이제는 K-미용기기도 세계가 주목! 네, 화장품뿐만이 아니라 미용기기에 대해서 시장이 굉장히 관심을 많이 갖고 있죠. 또 2분기에 대해서 긍정적인 전망들도 많이 내놓기 때문에 좀 주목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오늘 미용기기 가져와 주셨는데요.
네.
맞을까요?
네. 일단 미용기기 쪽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의료기기보다는 좀 임상이 이런 부분에 좀 약간 좀 덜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규제가. 하지만 이 사람의 스킨을, 그러니까 피부를 뚫고 약물을 전달해 주거나 하기 때문에 이 굉장히 좀 임상 데이터가 있어야 되고, 그리고 그 자체가 기술력이 집약돼 있는 부분이라 기술 장벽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 한국처럼 이 레이저 기술이나 아니면 IT 기술이나 이런 것들이 발전한 나라에서 발전할 가능성이 높은 것이죠. 특히나 최근 들어서 우리나라 K-뷰티 화장품이 유행하면서 이 미용기기에 대한 관심도 전 세계적으로 많아지고 있고, 우리나라 한국 미용기기 업체들이 전 세계 전시에 나가서 많이 전 세계 여성들을 향해서 이 제품들을, 이 미용기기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도 투자자로서 이러한 미용기기 시장에서 잘 나가는 종목들을 잘 선별해서 내 포트폴리오에 담아야 할 그런 타이밍입니다.
네, 포트폴리오에 이제는 좀 담아볼 때가 됐다라고 이야기해 주셨는데요. 그렇다면 어떤 종목들 가져와 주셨는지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. 네, 비올과 원텍 가져와 주셨습니다. 비올 같은 경우 마이크로 니들 관련한 기술 보유하고 있죠. 또 원텍도 좀 가져와 주셨는데 이 부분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비올과 원텍 가져와 주셨는데 사실 오늘 시세로 보면 시세가 많이 나오지는 않았어요. 또 최근에 시장에서 좀 부각이 됐던 건 APR이라던가 클래시스였던 것 같은데 좀 약간 후속주로 봐도 좋을지 어떻게 보실까요?
그 APR은 일반적으로 우리 투자자들이 처음으로 이런 미용기에 투자하기에 너무 비쌉니다. 솔직히 큰맘 먹기 전에는 APR을 사기에는 좀 부담되는 가격이시죠. 하지만 비올이나 원텍은 그나마 좀 젊은 시세를 내고 있는 그런 그 중소형주이기도 하고, 또 관련된 기술을 나름대로 이 분야에서 좀 유명해진 그런 회사들입니다. 특히 비올 같은 경우는 이게 마이크로 니들이라고 좀 전에 말씀하셨는데, 이 마이크로 니들이라는 건 우리 피부가 있으면 그 니들이라는 것이 이 피부를 뚫고 들어가서 약물을 전달해 주는 겁니다. 근데 이 마이크로 니들을 굉장히 잘 만들어야만 이 인간의 피부를 뚫고 들어가서 약물을 전달해 줄 수 있는 것이죠. 이 비올은 그런 마이크로 니들을 진짜 잘 만드는 그런 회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마이크로 니들 기술을 이용해서 고주파 RF를 통해서 피부에다가 어떠한 특정 약물이나 어떠한 전기적 신호를 줘서 피부를 하얗게 만들거나 뽀얗게 만들고 또 아름답게 만들어주는 것이죠. 그래서 이 비올의 제품들은 중국 쪽 시장에서 굉장한 인기를 얻고 있어요. 그리고 이런 그 비올의 마이크로 니들 이 RF, 그러니까 고주파 RF를 이용한 이 피부 미용 장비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가르치는 학원도 있습니다. 그 정도로 굉장히 이 회사의 제품들이 미용기기가 중국 쪽 시장에서는 굉장히 큰 인기를 얻고 있고요. 그리고 올해는 작년보다 더 많은 한 100대 이상 팔릴 거라고 합니다. 그리고 원텍이라는 이 회사는 이 레이저 의료기기 쪽인데 이 피부에 레이저를 조사해서 그 레이저를 통해서 피부를 하얗게 하거나 뽀얗게 하거나 이렇게 피부에 어떤 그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의료 장비인데요. 이 레이저 기술은 굉장히 섬세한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피부에 잘못 조사할 경우에는 피부가 그 괴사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 기술 자체도 의료기기에 준하는 만큼의 기술을 갖고 있는 회사죠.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술적 장벽이 존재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다른 경쟁자들이 쉽게 시장에 뛰어들지 못하죠. 그래서 이러한 의료기기 장비 업체들은 전 세계적으로 우리 한국 제품들이 많이 팔리기 시작하는 그런 단계입니다. 이 두 회사 모두 시장 가치보다는 지금 현재 시장에서 이제 주가로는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들이죠. 시세가 점점 좋아, 그러니까 실적을 점점 좋게 낼 거기 때문에 그 시세, 그러니까 실적에 의해서 주가가 밀어 올려질 회사들입니다. 그래서 장기적으로 보시면 지금 APR이 몇십만 원 하는 그 비싼 가격에 그 솔직히 손이 안 나가시지만 그런 비싼 가격의 의료기기 장비 업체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보셔야 되는 겁니다.
네, 제2의 APR로 좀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. 그렇다면 두 종목 중에 우리 파트너님은 어떤 거를 픽으로 꼽아주실까요?
원텍이죠. 원텍은 레이저 이 기술을 이용해서 의료기를 만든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좀 그 기술적으로 완성도가 높고요. 그리고 또 무엇보다도 이런 탈모 치료제, 이 탈모 치료제를 갖고 있습니다. 이 탈모 치료제는 탈모인들은 솔직히 어디 가서 쉽게 말을 드러내지 못하고 이 탈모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는데 실제로 이 회사의 원텍의 이 의료기기는 나름대로 이 탈모에 대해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전 세계 피부 미용 시장에서 이 원텍의 제품들도 많이 팔리고 있고요. 그리고 1분기 실적 대비해서 확실히 이 회사는 좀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. 기본적으로 제가 valuation 해봤을 때도 개인적인 의견입니다. 개인적인 의견에서 한 적정 주가 1분기 실적 기준으로는 13,000원 정도 될 수 있는데요. 2분기 실적이 그렇게 나쁘게 나오지 않는다면 아마 그 실적을 주가에 반영하는 흐름이 나타날 가능성이 높습니다. 특히 최근 들어서 외국인 투자자들도 꾸준히 매수하는 그 이유가 바로 실적에 있기 때문입니다.
네, 원텍을 애프터픽으로 꼽아주셨습니다. 실적 대비해서 좀 저평가되어 있다라고 또 이야기를 해주셨고 특히나 이 탈모 치료제 사실 최근에 공약으로도 좀 내세우기도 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공약에 따른 기대감도 좀 붙을 수가 있겠죠. 네.
일단은 뭐 지난번 대선에서 또 이 탈모 문제가 이슈가 되기도 했고 했는데요. 이게 의외로 우리나라에 탈모 환자들이 많습니다. 그러다 보니 이 탈모에 대한 여러 가지 탈모 치료제라는 거 아직 확실한 치료제는 전 세계적으로 나오고는 없습니다. 탈모에 도움을, 탈모 개선에 도움을 준다 이런 약품이나 의료기기들이 나와 있는데요. 그런 측면에서 이 회사 제품도 나름대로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그런 제품인 것이죠.